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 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내가 들에 나간즉 칼에 죽은 자요, 내가 성읍에 들어간즉 기근으로 병든 자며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알지 못하는 땅으로 두루 다니도다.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이 시온을 싫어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은 것이 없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움만 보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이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는 주가 아니시니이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이다 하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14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는 내가 듣고 싶은 것들은 귀를 열어 듣고요. 내가 듣기 싫은 것들은 귀를 닫고 듣지 않기에 아주 최적화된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유튜브, 인스타, 쇼츠, 짤 등 이런 SNS 미디어를 많이 활용하는 시대인데요. 영상들을 아주 빠른 손놀림으로 위로 위로 올리면서 보다가 내 구미에 닿는 것이 있으면 클릭 선택해서 한정없이 그것만을 들여다보지요. 소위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을, 내가 리서치한 것들을 기반으로 이 핸드폰에서 자동적으로 설정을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그러니 사람마다 이 핸드폰 안을 들여다보면 각기 확연히 다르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그 영상을 보면 온통 맛집, 먹을 것, 요리에 관련된 그런 정보들이 쭉 올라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온통 스포츠에 관한 것들이 또 쭉 올라가요. 어떤 분들은 드라마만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무슨 이야기인가요? 내가 보고 싶은 것만 골라보기에 아주 최적의 시대를 만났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영적인 일도 그렇더라고요. Floating Christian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내가 섬기는 교회가 있지만 적어도 떠돌아다니며 2개에서 3개 채널 이상의 구독자가 되어서 영적인 것들도 이렇게 떠다니며 구독하고 먹는 그런 시대예요. 자, 그런데요. 이것 또한 확연해서요. 내가 듣고 싶은 스타일대로 설교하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 것만 듣게 되지요. 때로는요. 내 안에 어떤 논리와 주장이 있어요. 자, 그런데 그것이 기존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방향과는 달라요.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그 방향의 내용을 검색하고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이야기와 논리를 펼치는 그런 영상을 찾아보면서요. 안정감을 찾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내 논리의 정당성을 뒷받침하려고 하는 그런 시대가 바로 오늘날의 시대라는 것이죠. 자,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오늘 묵상 본문 속에 거짓 선지자와 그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그 습성이 내 안에, 우리 안에 숨어 있다라는 것, 이것을 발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말하고 있어요. 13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고 말이죠. 유다 땅에 칼과 기근이 이르지 않을 것이고 주께서 확실한 평강을 주실 거라고 거짓된 예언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마음의 거짓을 따라 해야 할 메시지가 아닌 내가 하고 싶은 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듣기 싫어할 메시지는 전하지 않고요. 듣기에 나쁘지 않을 메시지만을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떠신가요? 내 손안의 핸드폰 알고리즘의 기능과 똑같지 않나요? 하나님은 그런 거짓된 선지자들과 메시지를 취사 선택해서 들으며 듣기 싫은 메시지를 거부하고 있는 유다 백성들이요, 결국 칼과 기근에 멸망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많은 찔림이 있었습니다. 심방을 할 때요. 이 가정의 가장 시급한 영적인 문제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겠는데 십자가 없는 가족 구성원들의 어떤 승진의 이야기, 제자도가 없는 여유로운 삶의 이야기를 늘어놓으며 마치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요이고 축복이라서 전혀 문제될 것이 없는 평안이라고 말하고 있는 성도분에게 이것이 절대 평안이 아니라고 듣기에 힘든 소화하기에 버거울 이야기들을 전하지 못했던 순간들이 묵상되어졌습니다. 이 청년이 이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불행할 것인데, 불을 보듯 훤한데, 십자가 없는 만남, 몸도 영혼도 분명히 망가질 것인데, 그런데 직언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은 사업장 심방을 갔는데요. 그 사업장은 개를 위한 호텔 놀이터 관련 사업체였어요. 개업 심방이었는데요. 기도를 맡았는데 땀을 비질비질 흘리며 겨우 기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김신욱 목사님께서 이제 메시지를 전하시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실은 저는 이런 세상의 조류에 대해 그리 찬성하는 입장에 있지는 않습니다. 라고요.
개업 심방 예배였거든요. 이렇게 또 말씀하셨어요. 이 사업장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형의 모습대로 개들이 개다워질 수 있는 그런 사업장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셨어요. 저는 눈을 감고 하늘을 응시했지요. 아, 이거 어떻게 하나. 그리고는요, 그 사업장을 나오는데 김신욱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나는 욕을 먹더라도 끝까지 할 말을 하는 사역을 하게 될 텐데. 아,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분명히 그 사업장에 누군가가 그날 메시지가 불쾌하게 들렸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이죠. 자, 그런데 서로에게 하기에 좋고 듣기에 좋은 메시지로 거짓된 평안에 사로잡혀 있는 이들이 가득해지면 이 땅은요, 18절 말씀처럼 칼에 죽은 자와 기근으로 병든 자와 알지 못하는 땅으로 두루다니는 선지자와 제사장으로 가득한 심판받아 마땅한 어두운 땅이 되어 갈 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내 욕심을 채워주는, 그래서 믿고 따라가고 싶은 거짓 예언은 무엇인가요? 참 선지자 예레미야는요, 취사 선택한 메시지를 듣고 치료되어야 할 죄악을 드러내서 회개하지 못하고 있는 중병에 걸린 이 땅 백성들을 위해서 간구를 올립니다. 그들이 당하게 될 심판을 생각하면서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며 회복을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겐 이러한 진실된 눈물의 권면을 함께할 공동체가 있으신가요? 우리 공동체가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듣기 힘들더라도 들어야 할 심판의 메시지를 서로가 달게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진정한 평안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서로를 도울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취사 선택하여 메시지를 전했고 들으려 했음을 회개합니다. 예레미야와 같이 사람의 인정을 떠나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전해야 할 십자가 복음을 가감 없이 전할 수 있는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에게 그러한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